왜? 무슨 일인데?
그냥 마음처럼 쉽지가 않네.
그 전에 말했던 좋아한다는 사람 때문에?
나한테 관심이 없나 봐.
너한테 관심 없는 사람 뭐하러 좋아해?
그러게. 야, 봐봐. 나 그렇게 매력 없어?
아니야, 예뻐.
아니, 장난하지 말고.
아, 진짜 예뻐.
치, 됐다. 내가 너랑 무슨 얘기를 하겠냐.
너 진짜 예뻐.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쭉 말했잖아. 너 예쁘다고.
뭐야, 왜 그래?
그러니까 너한테 관심 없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라고.
야, 너 전에 좋아한다던 그 사람은 뭐 잘 됐어?
아니?
왜?
좋아하는 사람 생겼대?
헐, 너 차인 거야?
그치? 뭐 고백도 못 해봤는데.
이거 웃긴다. 아니, 고백도 못 해봤는데 차인 거야? 아, 그런 게 어딨어?
아, 그런 게 있어. 알지도 못하면서.
우창혁 차였대요.
야, 아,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
<laughs> 왜? 우창혁 차였.
야, 너라고.
어?
내가 좋아하는 사람 너라고.
아, 그 하경이가 좋아한다는 친구가 저 친구구나. 아니 근데 어떤 새끼야 도대체? 아, 내 주제에 무슨 하경이를 만나냐? 아, 갖다 줘야 되는데. 그래, 하경이는 하경이랑 어울린 남자 만나야지. 뭐, 씨. 형님이랑 마주칠 뻔했네. 근데 형님 맞나? 나보다 어린 거 아니야? 근데 내가 이런 생각해서 뭐하냐? 하경이랑 만날 것도 아닌데 애초에 나랑 어울린 사람이 아니었어.
오빠, 여기서 뭐해?
아, 나 이거 갖다 주려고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뭐야? 저 새끼 가까이서 보니까 나보다 못생겼는데?
하경이가 좋아한다는 아저씨가 저 새끼야? 하경이가 아까운데.
하경이가 너무 아까운데. 아, 근데 자꾸 왜 야리지?
근데 하경이를 안 좋아한다고?
아, 씨발 인상을 써? 아, 저 새끼 어쩌지 진짜?
아니, 근데 내 얼굴에 뭐 묻었나? 뭘 이렇게 빤히 봐?
자꾸 야리네. 아, 참 진짜 안 되겠다.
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잘생기셨네요.
예. 아, 잘생기셨어요, 그쪽도. 예.
그쵸? 네, 그쵸.
연예인이죠.
아, 제가 좀.
<laughs> 아,
둘이 뭐해?
아, 맞다. 먹은 거 떡국 그릇 갖다 주려고. 잘 먹었어. 아, 나 이제 가야 돼가지고. 안 가세요?
아이고, 가야죠. 네.
네, 먼저 가셔도 되는데.
그냥 나 갈게. 조심하고.
나 갈게. 어.
'Cause when you're around, I know it's true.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, baby. So good, so good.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my hand, hold it tight, just like you do. Feels so good, so good.